안녕하십니까, 홍정식 목사입니다. 여기는 우크라이나 오렌지 혁명이 일어났던 광장에 왔습니다. 이번 주간에 선데이 아달라자 목사님의 그 가르침과 강의를 듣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개혁할 수 있는 놀라운 방법과 도구를 저희들이 배우게 됐는데, 이제 가면 저희들이 그 놀라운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펼쳐드리겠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여기 와서 저의 간절한 소망은 옛날에 이천사 년도에 그 우크라이나의 부정선거가 있을 때 이 선데이 아달라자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그 오렌지 혁명을 일으켜서 이 나라를 새롭게 변화시켰던 것처럼 오늘 그 놀라운 현장에서 우리나라에도 하나님께서 새롭게 불어넣으시는 민주적인 혁명이 일어나서 하나님이 다스리고 통치하는 그런 나라가 되기를 소원합니다. 그리고 이번 이월 달에 오는 그 캐터린 로날라, 올해는 특별히 말의 해, 선포하면 그대로 이루어지는 돌파의 해입니다. 그분이 오셔서 우리들에게 생명을 말하라 하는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. 이 캐터린 로날라는 우리가 여러 번 들어봤지만 그에게 주신 계시와 또 그를 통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하심이 얼마나 치유로 강력하게 나타나는지 우리는 경험했는데, 이번 설곡산에 오시면 그 놀라운 것들을 우리들이 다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. 설곡산에서 뵙겠습니다. 할렐루야!